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텍사스에는 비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네요. 어, 무서워. 이 바람 소리 안 무서워요? 으, 그냥 시원하게 들리는데. 시원하고 좋구만 뭐. 비바람 소리가 아무렇지도 않은 건 식탁에 앉은 우리 집 막내 스카이도 마찬가지인가 본데요. 네, 여러분, 젖병만 찾던 스카이가 커서 벌써 밥을 먹어요. 엄마가 작게 빚은 참깨 주먹밥과 두부 그리고 감. 이렇게 식탁 위에 골고루 굴려놓으면 작은 손이 불쑥 나왔어. 네, <laughs> 이렇게 알아서 쥐고 먹는데요. 아이고, 맛있니? 맛있는지 통통한 스카이발도 자동으로 들썩들썩. 이번에는 감맛을 보려나 본데요. 너무 잘 먹죠. 아직 이도 안 왔는데 이유식 건너뛰고 바로 밥을 먹는 스카이. 한국에서는 네가 잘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르다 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사실 영어로는 그런 표현이 없고 정서적으로도 미국인들에게는 이해가 잘 안 되는 표현인데요. 밥 정말 잘 먹는 스카이를 보며 이제야 그 표현을 마음으로 이해합니다. 자식이 잘 먹을 때 느끼는 마음의 충만함을 말이에요. 그 와중에 밖에서는 계속 비바람이 불고
나무 보고 있나? 나무 바, 나무 바,
계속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를 보길래 나무 단어를 알려줬는데
나무. 응?
진짜 나무 말한 것 같은데? 제 기분 탓인가요? 밥도 잘 먹고 말도 배우려는 스카이는 오늘도 쑥쑥 성장 중이랍니다. 다행히 오후가 되자 비가 그치고 다시 활기를 찾은 미국 시골. 이곳에서 크는 체리도 매일 쑥쑥 성장 중인데요. 오늘 처음으로 태권도 도복을 입은 체리. 이 미국 시골 동네에 최연소 태권도 수련자가 되었답니다.
이 태권도 도복 가운데는 태극 마크가 수놓아져 있는데요. 다시 보니 그냥 태극 마크는 아니고 미국 국기 무늬와 섞여 있네요.
체리야, 이거 무슨 문이야 이거? 알아?
하, 한국.
한국. 근데 여기 안에 가까이 보면 한국 같기도 하고 내 동시에 성조기도 있어.
맞아.
American flag도 있어.
맞아.
같이. 딱 체리한테 맞는 것 같은데.
미국과 한국 이중국적을 가진 체리와 많이 닮은 태극 무늬. 미국에서 그리고 미국 아이들과 같이 한국 무술을 배우면서 체리는 요즘 국적에 관심이 많아진 것 같아요.
엄마 한국에 살아?
<laughs> 아빠 물어봐, 아빠는.
아빠 한국에 살아?
한국에 살아. 여기 미국이잖아.
엄마도 한국에 살아? 엄마 한국에 살아요?
엄마 한국 사람이에요.
나도.
체리가 태극기와 성조기를 보면서 정체성의 궁금증이 많이 생긴 걸까요? 그렇게 두 국기에 경례를 한 체리. 한국 국적법은 혈통주의이기 때문에 체리는 한국인 엄마 따라 한국인, 동시에 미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속인주의에 따라 미국인이기도 한데요. 세 살 아이에게 좀 어려운 개념이라서 저희는 따로 체리가 어떤 나라 사람인지 알려준 적이 없었답니다. 그런데 오늘 체리를 보니 그게 더 혼란스럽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오늘 발차기를 알려주시는 단장님. 그런데 체리가 오늘 평소답지 않네요. 자꾸 틀려도 화 한 번 안 내시고 차분하게 반복해서 설명해 주시는 단장님. 오른팔이 아니라 왼팔이 나가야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마음과 다르게 자꾸만 오른발이 나가는 체리. 끝까지. 결국 제자리로 돌아간 체리는 오른팔 왼팔만큼이나 머리가 복잡해 보였습니다.
가 비행기 더 작게, 그러니까 엄청 가있고 그러면 더 나을 거예요. 이제 조금 따갑지요?
다음 날 구급함이라며 로션과 예쁜 핀을 가득 담아온 체리.
뭔가 이제 끝이에요. 이제 안 아파요?
어, 아직 아파요. 뽀뽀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곧 나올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엑스레이 찍어서. 아, 이거 뼈가 아직 이제 이거 튼튼하네요. 이제 괜찮아요. 이제 제가 끝에서 이쪽에 갈게요.
유치원 마치고 와서 병원 놀이를 하는 체리에게 엄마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친구인데요. 국적에 대한 설명도 놀이처럼 하면 즐겁게 받아들이겠죠? 그래서 커다란 지구본과 국기를 준비해봤어요.
이건 한국. 말해봐, 한국 태극기.
한국, 태극기,
그리고 성조기.
손주기,
어, 학교에서 많이 봤지. 미국은 어딜까? 미국 찾을 수 있어. 여기!
이쪽, 맞아.
이것 봐. 손, 여기, 여기, 여기. 미국.
여기, 미국,
말해봐, 미국. 그러면은 한국은 어딜까? 한국 찾아봐, 체리가.
어,
한국 찾아봐.
이거,
그건 아프리카. 자, 한국은 딱 여기.
한국, 어, 할머니야.
한국에 누가 있어? 할머니 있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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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누가 있어?
그 다음에 하, 할아버지,
여기? 할아버지도 있고.
생각보다 두 나라에 대한 이해를 잘하는 체리. 천천히 국적 이야기를 꺼내봅니다.
엄마는 어디서 왔을까?
한국.
음, 한국.
엄마 이쪽에서 왔어?
맞아, 엄마 한국에서 왔어.
맞아. 뭐 여기 왔어. 여기에서 왔어. 그러면 체리는? 체리는 어디에서 왔어?
제 질문에 좀 멈칫하는 체리.
어, 나, 나는 미국. 아니, 나 한국에서 왔어.
대답을 번복하는 체리. 그러더니 갑자기 대화를 하다 말고 거실로 도망가 버리는데요. 그러더니 뜬금없이 아까 엄마와 병원놀이 하던 구급함 장난감을 가져오네요. 뜬금없이 randomly. Cherry is randomly bringing over her first aid kit. 집중력이 떨어져서 장난감 놀이를 하고 싶은 걸까? 제가 의자에 앉아달라고 하자 기어코 구급함을 옆에 두고 대화를 하겠다는 체리. 그러더니
음, 한국.
한국에서 왔어?
응, 여기, 여기, 여기 하고.
체리야, 어디에서 태어났어? 한국 아니면 미국에서 태어났어?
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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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국, 여기에 있어.
한국에서 태어나서 미국에서 태어났어?
내가 여기서 태어났어.
아, 진짜?
그 다음에 내가 엄마 뱃속에 태어났어.
맞아, 엄마 뱃속에 있었지. 그 사실 체리는 한국에서 태어난 게 아니야, 체리야.
체리는 한국에서 태어난 거 아니야.
미국.
미국에서 태어났어.
미국에서 태어났다는 말을 들은 체리.
엄마, 나 이거.
갑자기 대화를 끊고는 계속 다른 소리를 하고 주제를 바꾸려고 하네요. 왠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체리가 하는 말.
어, 속상해.
속상해. 아니, 체리야 속상하면 안 되지.
엄마는 한국.
아빠는
어, 미국. 속상해.
왜 속상해?
<laughs>
아빠는 선택 없었어.
속상함을 감추고 싶은지 애써 장난치는데 눈에 왜 눈물이 고인 걸까요? 그러고 보면 아까 구급함을 가져온 게 뜬금없는 게 아니었나 봐요.
이거 아플 때 쓴 거야.
Her behavior wasn't random. 마음이 다칠 것 같아서 미리 준비한 거였나 봐요. 하지만 이중국적인 게 결코 속상할 일이 절대 아닌데?
체리야, 체리는 한국 사람이야. 그리고 또 미국 사람이야.
음, 맞아. 축하해. 하이파이브.
이거 체리는 한국 사람, 또 미국 사람.
한국 사람. 체리야 아직, 아직도 있고 또. 그리고 미국 사람이야.
두 개야. 우후!
야호! 야호 해봐.
야! <laughs>
음, 제가 보기엔 체리가 이중국적 개념을 이해를 하긴 했지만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모르는 느낌? 갑자기 구급함을 열더니 저를 치료해주겠다는데요. 이번엔 밴드를 야무지게 열고 저에게 붙이더니 하는 말.
이제 그거 한국 되고 있어?
뭐? 아무래도 체리는 엄마와 아빠가 국적이 다르다는 개념이 좀 낯설고 불편한 거 봅니다.
체리는 엄마랑 아빠 소중한 아기야, 알겠어? 한국인이고 미국인이고 두 개야, 알겠어?
그래도 마님이 꼭 안아주니까 불편한 감정이 조금 가라앉는 것 같죠? 그럼요. 다른 것은 불편한 게 아니에요. 나쁜 것은 더더욱 아니고요. 복잡해 보이긴 해도 우리의 세상을 더 넓히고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바로 다양성 아니겠어요? 다음날 다시 찾아온 태권도장.
Sorry.
오늘은 자신 있게 잘할 수 있을까? 와, 보셨어요? 호명하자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신감 있게 주먹을 세우는 체리.
아.
뭐야?
저 발차기도 시원하게. 바로 내려치기 기술을 알려주시는 단장님. 어제 수업에서는 새로운 기술을 어려워했는데요. 생각보다 어려운지 조금은 혼란스러워하는데요. 포기하지 않고 여러 번 도전하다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감을 잡더니 발차기와 함께 점점 뻗어나가는 자신감. 구호를 외치고 뛰어가는 표정에는 햇살만 가득하네요. 저 모습을 보니 왠지 앞으로 체리는 스스로 배워갈 것 같아요. 한국과 미국이 아무리 다른 나라라도 태권도의 매력 앞에서는 하나가 되는 것처럼 체리에게는 한국과 미국 모두 체리를 너무 사랑하는 부모의 나라라는 것을요. 그리고 사랑을 듬뿍 받은 체리에게 다르다는 것은 오로지 장점뿐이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좀 재밌었어요? 저는 사실 그렇게 빨리 체리에게 이중 국적에 대해서 설명하게 될 줄 몰랐어요. 근데 결국 태권도 수업 때문에 하게 됐죠. 아이고, 스카이도 어, 이중 국적이네. 아이고 어떡해. 네, 뭐 이중 국적이 나쁜 건 아니죠, 여러분. 장점이 많죠. 뭐 체리가 그냥 아직 어려서 그 속상하다라는 말 쓴 것 같아요. 근데 예, 확실히 좀 이해하는 것 같아요, 그 개념. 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체리가 반 한국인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체리는 그냥 한국인이에요. 그리고 체리는 그냥 미국인이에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냥 절반, 뭐 반이라는 말 다 쓰진 않습니다. 뭔가 반만이면 뭔가, 뭔가 부족함 막 이런 느낌이 좀 들잖아요. 그래서 네, 그런 말은 안 씁니다. 네, 무엇보다 부모님이 아이들한테 그런 정체성에 대해서 되게 열심히 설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 문화, 언어, 그리고 뭐 역사 같은 거 되게 열심히 설명해주면 그 정체성을 좀 균형 있게, <laughs> 좀 균형 있게, 예, 튼튼하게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 그렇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도 태권도, 한국어, 한국 문화, 역사가, 역사 같은 거 열심히 알려줘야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의 표현 뜬금없이,
Randomly. 체리가 뜬금없이 저한테 자기 장난감 가져왔잖아요. Cherry randomly brought me her, her toy. 그치 여러분? 아, 여러분 보너스로 뜬금없는 행동을 자꾸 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한테 Why are you being so random? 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뜬금없는 random. 그거 보너스입니다. 아무튼 네, 영상 마지막에 예문 있으니까 꼭 복습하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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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점점하네 점점.
오늘의 표현. 뜬금없이. Randomly. Cherry randomly brought over her first aid kit. Cherry randomly brought over her first aid kit. Frank randomly sang his favorite song during the middle of a test. Frank randomly sang his favorite song during the middle of a test. Why do you always randomly call me like this? Text me first. Why do you always randomly call me like this? Text me first. I randomly started crying while driving to the store. I randomly started crying while driving to the store.
야, 자랑스러워.